안녕하세요, 셀리입니다. 이번에는 알아두시면 너무너무 유용한 옷 쇼핑 표현입니다. 어, 모국어인 한국어 때문에 틀릴 수밖에 없는 표현들이 또 꽉 차 있으니까는요. 먼저 name으로 영작해 보시고 내 표현을 좀 더 자연스러운 원어민 표현으로 같이 교정해 보아요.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장입니다. 이 티셔츠 더 작은 사이즈로도 있나요? 이렇게 어떤 가게 일하시는 분한테 물어볼 때는 do you have로 시작하면 되는데 이거 도대체 몇 번째 나오는 거야? 지긋지긋해 하실 수가 있는데 보자마자 맞는 표현이 나올 때까지 반복 반복 할 거예요. 자, 이렇게 do you have a smaller t-shirt 이렇게 쓰시게 되면 더 작은 티셔츠라는 것을 갖고 계시나요? 라는 이상한 뜻이 되는 거예요. 그게 아니라 목적어 자리에 이거를, 물건을 손에 들고 있다면 이거를, 가리키고 있다면 저거를, that 같은 거를 쓰신 다음에 이렇게 사이즈나 색깔이나 디자인을 나타내는 전치사 in으로 붙여 쓰셔야 되는 거죠. 그래서 in a smaller size 하고 쓰셔도 되고요. 이거 small 사이즈로도 있어요 라고 간단하게 얘기를 하실 거면 in small, in medium, in large 하고만 쓰셔도 돼요. 따라서 do you have this in a smaller size? Do you have this in small? 이라고 하시면 되는 거죠. 자, 그럼 이거 회색으로도 있으신가요? 뭐라고 하시면 돼요? Do you have this in gray? Do you have this in gray? 라고 하셔야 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예전에 이 영상을 알려드릴 때 Do you have a gray one은 안 되나요? 하시는 분들 많았는데 그렇게 쓰게 되면 회색으로 된 물건이라는 게 있나요? 회색으로 된 거라는 거 있나요? 이런 좀 이상한 문장이 되는 거예요. 반드시 목적어 자리에 내가 원하는 물건을 콕 집어주는 this나 that이 나와야 된다라는 거 기억해 주세요. 걸려있는 게 다해요 라고 바로 말하기에는 좀 어려우니까 쉽게 접근을 해볼게요. 저것들이 전부입니다. They are everything. They are all 하시면 되는데 그냥 모든 것이 아니라 우리 가게에서 가지고 있는 물건의 전부기 때문에 뒤에 that절로 저희가 가지고 있는 이런 걸로 붙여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So everything we have 하셔도 되고 all we have 하셔도 되고요. 이렇게 that 뒤에 주어 동사 따라 나오면 that은 종종 회화에서 생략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걸려 있는 거가 다예요. 주어를 좀 더 이제 복잡하게 만들어 볼게요. 일단 걸려 있는다라는 거를 hanging 막 이런 거 이용하고 싶지만 이렇게 그 옷걸이 있잖아요. 우리 옷가게 가면 그거를 rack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 rack에 이렇게 옷들이 걸려 있는데 어머나 옷이에요. 자, 이 걸려 있다라는 거를요, 간단하게 붙어 있는 그림의 전치사를 이용해서 On the rack 이라고 하시면 돼요. 그래서 저 걸려있는 옷들이 뭐 뭐가 됐던지 간에 아무튼 저기 있는 게 다예요 라는 표현으로 Whatever on the rack is all we have. Whatever on the rack is everything we have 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티셔츠 맞으실 것 같은데, 어, 뭐뭐 할 것 같은데 라는 이 판단을 생각할 때 무조건 seems만 생각하시면 안 된다는 거. 이렇게 눈에 지금 봐서 맞을 것 같은 거잖아요. 시각에 의존한 판단은 look을 이용해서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that t-shirt 하셔도 되고 뭐 뭔지 뻔히 알면 it이라고 하셔도 되고 그냥 그거라고 해서 that하고 쓰셔도 될 거예요. 자, looks like 뭐처럼 보이는지 뒤에 온전한 문장을 달고 올 수가 있고요. 어, 당신한테 맞을 것 같아요. 자, 맞아 하면 또 딱 떠오르는 단어가 있죠. Suit, fit 이런 것들이 이제 또 은근히 헷갈리는데요. 제가 이 영상에서 또 하나하나 뉘앙스 정리를 해드렸지만 다시 살짝 말씀드리면 suit이라는 것은 정말로 잘 어울려서 잘 맞는다라고 얘기할 때 쓰는 거죠. 잘 어울려요. It suits well 이라고 하시면 되겠고요. 어, 그게 아니라 이 사이즈가 몸에 쫙 잘 맞아서 맞는다라고 할 때는 fit을 갖다가 쓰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단순한 현재 사실로서 그게 맞아 보여요 라고 하는 것보다 어, 맞을 것 같은데요 라고 할 때는 will fit you 하고 쓰시면 되겠고 뭐 입어 보신다면은 맞을 것도 같습니다 라고 살짝 확신을 떨궈 주시려면 would를 이용해서 쓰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따라서 that t-shirt looks like it will fit you. That t-shirt looks like it would fit you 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혹시 입어는 보셨나요? 라고 할 때 Did you wear it? 이렇게 Did you put it on? 이렇게 하시면 정말로 옷을 입고 돌아다니는 게 되는 거고요. 그게 아니라 맞나 안 맞나 시험 삼아 입어볼 때에는 try it on, try on을 이용해서 쓰셔야 되는 거죠. Did you try it on? Did you try it on? 이라고 하셔야 됩니다. 네, 저한테 좀 커요 라고 할 때 Yes, it is a little big 뭐 하셔도 되고 a little bit big 하셔도 되는데 여기서 틀린 건 바로 to가 되겠어요. 다른 사람한텐 맞을지 모르겠지만 저한테는 좀 커요. 사람마다, 개체마다 다르다라는 거를 나타내는 전치사는 for를 이용해서 쓰셔야 되는 거죠. 아니면 착용의 전치사 on을 이용하셔서 제가 입었을 때 저한테는 좀 큽니다 라고 하셔도 돼요. Yes, it is a little bit big for me. Yes, it is a little bit big on me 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냥 바지랑 양말만 살게요. 어, 이거 되게 쉬워 보이는데 I will just buy pants and socks 하면 되잖아요. 하실 수 있는데 이렇게 간단해 보이는 문장이지만 영어에서는요, 정확하게 집어주느냐 그렇지 않느냐에 따라서 정말 상대방이 못 알아듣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쓰시게 되면 바지와 양말이라는 것만 사겠습니다가 되는 거고, 제가 골라놓은 그럼 이 바지랑 이 양말만 살게요 라고 콕 집어서 얘기를 할 때는 these라고 얘기를 하시든가 아니면 상대방도 제가 골라놓은 그 양말과 바지가 뭔지 안다면 정관사 the라도 붙이셔야 돼요. 그래야 아, 조금만 사시겠다라는 거구나 라고 이해를 하는 거지, 슬쩍 관사가 빠지는 순간 어떤 바지를 얘기하는 거지? 이렇게 헷갈릴 수 있다라는 거. 따라서 I will just buy these pants and socks. I will just buy these pants and socks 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죄송해요. 인기 있는 디자인이라 금방 다 나갔나 봐요. 자, 이렇게 I'm sorry 한 다음에 뭐 그런가 봐요 라고 해서 뭐 I think that 넣으셔도 되고요. 아니면 어, 그게 인기 있는 거라 금방 다 나갔네요 라고 해서 뭐 I think는 생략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그런데 그것들이 금방 다 팔려 나갔다라고 할 때 어, 사람들에 의해서 팔려진 거니까 they were sold를 쓰고 싶어, 이렇게 수동태가 생각이 나실 수가 있는데요. 누군가에 의해서 팔려짐을 당하는 게 아니라 물건이 팔려 나가는 거는요, 능동적으로 일어나는 거예요. 손님들이 와서 막 가져가는 거죠. 어느 순간 보면 다 팔려서 없는 거예요. 항상 능동 형태로 쓰셔야 된다는 거 알아주시면 되겠어요. 자, they sold만 쓰셔도 되고 다 팔려서 없다라는 거 강조하시려면 out 넣어주셔도 됩니다. 자, they sold quickly. They sold out quickly 라고 하시면 되겠고요. 인기 있는 디자인이라는 because로 이유 붙이시면 되는데요. 어, 물건들이 여러 개 있어서 they 하고 쓰고 싶지만 그 인기 있는 디자인은 그 디자인 종류 하나를 얘기를 하는 거죠. 따라서 단수로 It's a popular design 이라고 하셔야지 they are 하면 마치 그 디자인들이 여러 종류의 디자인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단수라는 거. I'm sorry, they sold out quickly because it's a popular design. I'm sorry, they sold out quickly because it's popular design 이라고 하시면 되고요. 아니면 어, 인기 있는 디자인이어서 빨리 다 나갔네요 라고도 하실 수 있겠죠. 그래서 it's a popular design, so they sold out quickly 라고 하셔도 될 거예요. 따로 담아주시겠습니까? 라고 하면 separately 라는 부사가 생각나 하셔갖고 put them separately 뭐 이렇게 하시고 싶겠지만 그렇게 되면 그냥 따로 놔달라 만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그게 아니라 다른 가방에 넣어달라는 뜻이잖아요. 반드시 bag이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in separate bags를 이용해서 쓰시는 거죠. 게다가 부탁이니까 항상 question의 형태가 더 polite하게 되는 거예요.
Could you put them in separate bags? Could you put them in separate bags, please? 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하나는 제가 쓸 게 아니라서요를 어, 뭐라고 표현해야 될까요? One is not mine. I only gonna use one. 아무튼 뭔가가 이상해. 자, 아무튼 두 개 중에 하나를 얘기를 할 때는요, 그냥 one 하고만 쓰지 않고요. One of them의 형태로 쓰셔야 돼요. 게다가 mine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 소유를 얘기하는 거거든요. 저의 소유가 아닙니다가 아니라 제가 쓸 게 아니라서요. 즉 저를 위한 게 아니어서요 라고 해서 for me를 붙여 쓰셔야 돼요. So one of them is not for me 라고 하시든가 뭐 선물로 줄 거니까 one of them is a gift, one of them is a gift의 형태도 많이 써요. 따라서 one of them is not for me, one of them is a gift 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Do you have this t shirt in small?
Whatever is on the rack is everything we have. That t shirt looks like it would fit you. Did you try it on?
Yes, it is a little big for me. I will just buy these pants and socks.
I'm sorry, they sold out quickly because it's a popular design.
Could you put them in separate bags, please? One of them is not for me. Do you have this t shirt in small?
Whatever is on the rack is everything we have. That t shirt looks like it would fit you. Did you try it on?
Yes, it is a little big for me. I will just buy these pants and socks.
I'm sorry, they sold out quickly because it's a popular design.
Could you put them in separate bags, please? One of them is not for me.
자, 이렇게 간단해 보이지만은요, 막상 그 상황과 몸매가 맞는 표현을 쓴다라는 게 쉽지만은 않아요. 다른 연습이 또 이렇게 필요하거든요. 자, 이 예문들 이해를 하신 다음에, 이해를 해야 머리에 남는 거예요. 그 다음에 입으로 계속 뱉으시면서 입 근육에 붙게 해주세요. 이번 영상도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와 댓글 부탁드리고요. 구독과 알람 설정 해 놓으셔서 모든 쓰영의 컨텐츠 놓치지 마세요. 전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Bye!